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바다 상황이 좋지 않은데요. 오늘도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서해안은 풍랑주의보가 발효됐고요. 동해를 비롯한 남해, 제주도 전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된 만큼 출조는 힘들겠습니다. 바다 상황이 다시 요란해지면서 지수도 온통 붉은 물결이 가득합니다. 전 포인트 매우 나쁨 보이고 있는데요. 안전을 위해 출조보다는 장비 점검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서해안은 풍랑특보가 내려진 만큼 지수가 온통 빨간 경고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가거도는 물결 높게 일겠으니까요. 이런 날은 해안가 근처도 가지 않으셔야겠습니다. 남해안 역시 대부분 매우 나쁨입니다. 바람이 초속 구 미터에서 십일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모든 포인트 매우 나쁨인데요. 아야진항은 파고도 높고 강풍 예상되니까요. 금요일은 해안가 접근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도 마찬가지로 빨간 경고등만 보입니다. 특히 추자도는 파고 삼 미터가량 높게 일겠으니 해상활동보다는 실내 활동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